일단 바로 그냥 박수. 수고 모 새끼들 모 새끼들. 일단은 뭐 스르르 빵 좋아요. 그냥 대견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시원하죠. 그냥 일단 바로 그냥 박수. 수고 모 새끼들 모 새끼들. 번호돌. 아이고 안되네요. 아, 조금 아쉬운데 까비. 일단 근데 왜 이렇게 빨리 가나요? 오른궁 깜짝 놀랐어요 방금. 너무 빨리 가서 놀래가지고 못 썼어 이거. 일단 뭐 껄렁거리는데 친구가 약간 뭐 압박해줘야겠죠 이거. 오, 뭐야? 근데 오른궁이 지금 이상해. 오른궁 지금 버그 있는데? 너무 빠른데? 아니 막 날라오잖아. 나 오른 많이 하는데. 아니 막 날라오잖아 이거. 오른 나 많이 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왜 내보고 그래 이거. 뭐 근데 이거 저 오른 궁 약간 버그 아닙니까 이거? Nope. 좋습니다. 빠지고. 아니 이펙트가 이거 왜 이래? 아니 보이는 이펙트가 이상해요. 이거 방송으로 봐보세요. 아니 진짜 거짓말 치고 궁이 좀 이상해요 이거. 궁이 이상해. 궁이 버그가 있어요 지금. 아니 이게 왜, 아니 그만하세요가 아니고 방금 궁이 버그가 있잖아요. 야, 오른 버그 있어요 지금 패치되고. 이거 뭐야 이거. 일단은 안 싸우고 아가리 아가리 여물고 저는 하겠습니다. 할 거 하고. 봐야 이거 안 보인다니까 이거 지금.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와 오른궁이. 오른궁 못 쓰겠어요 지금. 아니 다른 사람 화면으로 보고 해야 돼 이거. 진짜 안 보여. 나 이거 어떻게 써 이걸. 아니 진짜 졸라 억울하네 나 진짜 거짓말하고. 어? 야 이거 어떻게 써야 돼요 이거. 진짜 죄송한데 지금 궁 이펙트 이거 버그 있어가지고 보이지가 않아요. 개 빠르게 온다니까요. 맞췄어요 어떡해. 와 간바 지렸어. 와 이거 거짓말 치고 없는데 맞췄어요. 진짜 거짓말 치고. 와 지렸어 나 진짜 거짓말 치고 맞췄어요 그걸 또. 와 궁 맞추는 거 봤어 나? 감으로 맞춰야 돼요 이거 소리로. 궁이 와 나 궁을 그러면 나는 감으로 써야 돼 이제. 시원하게 빠지는 거예요. 그냥 뭐 딱히 뭐 할 게 없기 때문에 뭐 오, 맞췄어요 또. 아니 감 잡았어요 이제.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. 일단은 대충 대충 감으로 때려 넣어야 돼요. 이제 방법이 없어. 와 진짜 안 보이는데 감으로 때려 넣고 있어요 궁을 지금. 이게 게임입니까 이게? 개 쓰레기 버그 게임이야 진짜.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. 와 이게 게임이가 진짜네. 황당하다 진짜 이건. 야, 이 거짓말 궁 진짜 거짓말 치고 너무 빨라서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지금 루시아이고 나발이고 안 보인다니까 지금 나는 궁이 씨. 안 보인다고 씨. 안 보인다고 궁이 안 보여 그냥. 아이씨. 아니 진짜 안 보인다고. 내가 못한 게 아니랄까요. 진짜 안 보인다니까 궁이. 아니 궁이 안 보인다고 씨. 방송 와서 보세요. 궁이 보이나 안 보이나. 개빡칠라 그러네 진짜. 아니 진짜 안 보인다고. 쌍놈 새끼야 씨. 안 보인다고. 아 이 새끼 차단이다. 너희 다 차단이다. 너희 다 차단이야. 야 이거 진짜 좀 심하다 이건. 너무 버그 심하잖아 이건. 이거 어떡해. 맞긴 맞았다 일단. 좋아. 와 진짜 억울하네 이거. 아이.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이건. 야 이걸 솔직히 어떻게 맞춰요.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이거 오른 진짜 많이 해봐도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버그 좀 심하다 이거 지금. 와 이거 진짜 이건 아니다 진짜 게임하는데 이게 뭐야 이게. 나 아까부터 계속 억울하게 이렇게 궁 못 맞췄어요. 아까 궁 맞췄으면 상황 졸라 좋았을 텐데. 투덜거리는 게 아니고 이거 진짜 리얼이야 이건. 자 어느 정도까지 왔는지 아이씨 어디부터 오는지 생각하면서 나 거리 생각하면. 자 평소에 승태야 100%의 그걸 생각한다. 100% 나의 각오. 지금이다! 지금이다! 아니네. 와 씨 지렸다. 와 진짜 게임하는데 빡칠라 그러네. 아 이거 이길 수가 없다 진짜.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온다 이건 진짜. 아 개빡치네 진짜. 아이씨.